그래서 아, 그렇게 생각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결론을 한 번 더 얻을 수 있어서 비약적 인생이 이제 갖고 싶기도 합니다.
네, 너무 공감됩니다.
자, 음, 일단
이렇게 멀쩡한데 한국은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그런 의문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.
음,
어, 저 역시도 자산관리사로서 어, 고객의 자산을 자산 배분할 때 미국과 국내 모두
가 그냥 그 삼성전자의 부진 내지는 뭐 하이닉스, 하이닉스는 다시 뭐 회복은 되는 것 같기는 한데 어쨌든 그 우리나라 주력 산업 한두 업체의 부진의 결과는 혹시 아니에요? 그거는 그들조차도 어차피 그 사이클의 산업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선두 업체라고 뭐 백 년, 이백 년 가겠습니까? 어,
선수들이 전반적인 변동성 확대가 발목을 잡고 있는 부분이 맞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. 뭔가 이게 어, 과거의 십 년간과 다르게 굉장히 거대한 위기가 왔다라는 판단보다는
음, 지수의 퍼포먼스는 별로 안 오른 게 맞는데 코스피의 시가총액은 굉장히 올랐다, 늘었다. 그 말은
어, 주가의 상승을 향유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, 건강한 자본시장은 사실 기업들이 벌어들이는 이익이 자본시장에서 재투자되면서 지수역시 우상향하고 장기보유한 주주들은 주가 상향의 퍼포먼스를 향유하는 게 당연히 더 건강해서 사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은 어, 시점에서 사실 훨씬 더 건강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.
예. 네.
네, 그럼 이제 여기에 딜레마는 어, 국내 반도체 산업은